안녕하세요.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입니다. 지금 설사를 하고 있거나 내지는 잦은 설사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그 장을 빨리 안정시키고 설사를 완화시킬 수 있는 좋은 팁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복부 장 마사지입니다. 장이 좀 불편하더라도요, 장 마사지 할 때는요, 복부 위에서부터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명치부터 배꼽까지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장 방향으로, 우리가 장이 위치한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줘야 가스가 잘 빠져나가고 장이 빨리 안정됩니다. 얘를 오히려 역행, 반대로 하면요, 어, 장이 빨리 안정되지 않아요. 그래서 반드시 장이 위치한 방향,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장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따뜻하게 우리가 누룽지 끓인 물인 숭늉이나 아니면 따뜻한 물에다가 소금을 살짝 푼 소금물을 홀짝홀짝 자주 마시기입니다. 숭늉에 대해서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쌀이라는 것 자체가 비위를 보강해주고 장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특히 누룽지는 이 쌀을 태우면서 탄화작용이라 그래서 장내에 있는 독소나 또 여분의 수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숭늉은 저는 이렇게 좀 만성 설사로 오래 고생하신 분들에게 정말 일 번으로 권하는 음료예요. 근데 그거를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따뜻하게 홀짝홀짝, 그리고 식사 전후로 드시는 것보단 약간 공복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탈수가 좀 걱정이 되신다면 따뜻하게 소금물을 좀 드시는 것도 괜찮겠죠. 세 번째는 복부의 핫팩하기입니다. 우리가 배 아프면 본능적으로 배를 따뜻하게 하고 엄마 손 약손 해주죠. 근데 참 좋아요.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장이 빨리 안정이 되기 때문에 꼭 해주시고요. 또 하나는 어, 좀 조이는 옷을 안 입으셔야 됩니다. 장이 위치한 공간 자체가 조이면 장내 가스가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, 이게 불편함이 더 오래 가세요. 그래서 특히 잠잘 때는 더더군다나 가장 편한 옷을 입고 주무시고 낮에 활동할 때도 서해부나 내지는 배가 너무 조이지 않은 옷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, 그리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. 우리가 충분히 잠을 자는 것만으로도요, 장이 빨리 안정이 되고 설사가 더 빨리 멈춥니다. 수면이 부족해지면 우리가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이 더 항진이 되기 때문에 장 트러블이 더 오래 가요. 그래서 가능하면 낮에 효율적으로 일을 하시고 꼭 잠자리에 일찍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지금 당장 설사를 하고 있다고 하면 고포드맵 식이에 해당하는 우리가 생마늘, 양배추, 뭐 사과, 수박, 복숭아, 콩, 유제품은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대신 설사가 좀 멈췄다, 그리고 먹어서 별로 반응이 없다라고 하면 굳이 길게 가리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만약 오늘 안내해 드린 것처럼 어, 요 다섯 가지를 다 했는데도 이 설사가 잘 멈추지 않는다거나 만성 설사로 자주, 잦은 설사로 좀 고생을 하신다면 좀 전문적인 이 치료를 같이 병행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. 여러분의 장 건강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